안녕하십니까. 강원대학교 삼척캠퍼스 소개를 맡은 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진이라고 합니다. 모두들 반가워요.
등교하실 때는 동문이나 정문을 통해서 등교하시면 됩니다. 문을 통과하시면 안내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맵이 있다, 그죠? 아, 근데 이 안내문을 보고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주변 학생분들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예.
동문을 지나 왼쪽으로 올라가면 테니스장이 나옵니다.
아, 근데 이날은 햇살이 세가지고 아무도 없네요.
그러게요. 항상 절반 정도는 차 있는데.
아, 맞아 맞아. 이 테니스장 올라가는 길에 이런 숨은 쉼터가 있습니다. 테니스장 올라가는 길에 이런 숨은 쉼터가 있다. 예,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네요.
강원대학교 삼척 캠퍼스는 캠퍼스 곳곳에 이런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니스장 올라가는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 야외 음악당이 나옵니다.
아유, 기억나네. 여기 축제 때 가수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노래 불렀는데.
야외 음악당에서 안쪽으로 걸어가면 제이 학생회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학군단이 있기 때문에 제복, 군복 입으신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이팅!
제이 학생회관에서 조금 더 걸어가시면 체육관이 있습니다.
아, 맞아. 이제 제가 여기서 입학식 했거든요.
체육관 옆에는 생활체육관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제 치어리딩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생활체육관 앞에는 학생회관이 있습니다.
학생회관은 이제 편의점, 서점, 안경점, 뭐 문방구 등 이제 편의시설들이 다 들어있다. 아, 그리고 여기 오 층에 헬스장 있어요.
학생회관에서 내려오면 대운동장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햇살이 세서 아무도 없지만 이제 저녁 시간이 되면은 학생분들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분들도 운동하러 나오십니다.
대운동장 뒤쪽에는 조형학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이제 예술작품 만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 보면 이제 금손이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다. 이야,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는걸? 물론 내일부터요.
조형학관 왼쪽에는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이 이제 공부하는 환경도 잘 갖춰져 있거니와 여기 이제 컴퓨터가 있기 때문에 급한 문서 작업 등을 도서관에서 해결할 수가 있다.
도서관 앞쪽에는 강의동이 있습니다.
야, 기억나네요. 여기 이제 강의동에서 다양한 교양 과목 수업을 예, 많이 들었었습니다.
강의동 앞에는 그린에너지 연구관이 있습니다.
여기 십 층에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가 뭐랄까? 에, 낭만이 넘친달까? 우선 카페 창문으로 캠퍼스 전체가 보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척 캠퍼스는 전선줄을 다 땅속으로 묻었기 때문에 보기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도로 및 주차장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있으신 분들은 차 끌고 다니시기에 정말 편하다. 물론 전 없지만요.
그린 에너지 연구관 앞에는 대학 본관이 있습니다. 대학 본관 오른쪽에는 전산정보원이 있습니다. 공학과는 총 다섯 개가 있으며 차례로 제일 공학관, 제이 공학관, 제삼 공학관, 제사 공학관, 제오 공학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오 공학관 옆에는 인문사회 디자인 스포츠 대학이 있습니다. 학생 기숙사는 총 세 개로 제삼 공학관 옆에 있는 언장관, 캠퍼스 뒤쪽에 해솔관, 두타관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얼른 종식되고 학교에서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